앞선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까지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성령님께서 그럼 하신 일은 무엇인지 이를 밝혔던 바울은 이제 에베소 성도들에 대한 감사와 그들에 대한 중보 기도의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떤 것을 감사했는지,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이 있음을 감사했습니다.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특히 15절에서 우리가 본 것 같이 주 예수 안에 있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배 후에 항상 인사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인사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이 주 예수 안에라는 표현은 영적인 자리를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면서 주 예수 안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세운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 믿었을 뿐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그 믿음을 유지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두 번째 이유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새번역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미 이 사람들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랑은 모든 성도를 위한 사랑입니다. 특히 이 말씀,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 이 표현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분리될 수 없는 한 쌍의 용어입니다. 떨어뜨릴 수 없는 말입니다. 이 용어는 골로새서 1장 4절과 5절 이 말씀과 병행을 이루는데, 골로새서 1장 4절과 5절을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병행하는 구절, 떨어뜨릴 수 없는 구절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그리스도인의 완전한 신앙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른바 은혜의 삼중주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감사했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와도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 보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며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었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할 만큼 사랑을 삶에서 실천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성도들의 사랑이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특히 기억해야 할 점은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언제나 다른 서신에서도 이 성도들 안에 믿음과 사랑이 함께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에서도 그렇고 골로새서에서도 그렇고 빌레몬서에서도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사랑은 언제나 함께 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수직적이라면 우리의 사랑은 수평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에 감격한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웃을 사랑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사랑이 없다면 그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참 믿음에는 반드시 사랑이 따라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또한 이러한 믿음과 사랑이 넘쳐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 주변의 형제와 자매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바울의 기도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했는가, 어떤 중보기도를 했는가를 살펴보려 합니다. 믿음과 사랑이 있음을 감사했던 바울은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로 구하기 시작합니다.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으로 이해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인 것입니다. 근데 이 성령님은 하나님의 진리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좀 풀어보면 하나님을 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시도록 바울은 간구하고 있다 볼 수 있는데, 이 중요한 점은 말씀에도 나온 바와 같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께 주신 영적인 복들을 정확히 알기 위해 성령님 찾아와 주십시오. 성령을 받아야 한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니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와 계시의 성령은 예언의 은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신학자들은 이것을 예언의 은사와 연결짓지 말 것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 회심과 관련해서 받는 성령과 연관짓지 말라. 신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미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구원받기 위해서 다시 성령을 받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성도들에게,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시도록 기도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을 깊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마음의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영적인 통찰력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밝아진 눈으로 깨달아야 될 영적인 진리를 세 가지를 바울은 오늘 본문에 제시합니다. 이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야 될 세 가지 뭐냐면, 첫 번째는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고, 두 번째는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세 번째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입니다. 이 세 가지를 좀 짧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원래 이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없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을 보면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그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표현은 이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실 때 주신 그 소망을 의미합니다. 이 소망을 우리 개인적인 삶의 차원에서 볼 때 이 소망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기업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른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걸 좀만 더 나아가서 확대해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교회 차원에서 보면 우리 교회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신부로 세움을 받는 것, 좀 더 넓게 해석한 것입니다. 제일 넓게 해석해 보면 아주 넓은 차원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의 통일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그의 부르심의 소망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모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부르심의 소망을 깊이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입니다. 이 기업이란 말은 일반적으로 상속하는 재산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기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유산이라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소유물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기업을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기업은 성도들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기업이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자신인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 4장 20절을 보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4장 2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기업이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구성된 모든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보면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기업을 소유하시는 분이시기도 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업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구속하시고 입양하시고 성령으로 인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이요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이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 간구한 것은 하나님의 기업이 된 성도들이 가진 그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광을 부여하셨습니다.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너희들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야 라는 것을 알게, 이것을 깊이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마지막으로 성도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깊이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20절과 22절에 걸쳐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늘의 오른편에 앉히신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신학자 중에 브루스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남겼냐면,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탁월한 증거라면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탁월한 증거이다 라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또한 21절, 22절에 보면 모든 영적인 존재와 우주 만물의 그 어떤 존재보다도 뛰어나게 하시고 그것들을 복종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능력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사람들은 깨달을 수 없기에 바울은 성령을 주셔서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십시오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신령한 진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을 받아 마음의 눈이 밝아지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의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풍성함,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깊이 깨달으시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교회에 대해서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와 분리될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의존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이 이야기는 이 교회의 각 지체들이 한 몸과 같이 연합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몸 안에서는 서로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서로 협력하여 섬겨야 하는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4장 16절에 이러한 관계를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공급하는 각 마디를 통해 서로 연결되고 서로 결합되어 각 지체가 자기 분량대로 활동으로서 사랑 안에서 그 몸을 자라게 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가 믿음과 사랑이 있고 그리스도의 몸과 같이 연합하여 자라가는 귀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